반갑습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제가 오늘은 화염 검사 시점으로 좀 설명을 드릴 거고요. 앞전에 제가 초보 검사분들을 위해서 스킬 강의 영상을 올렸던 적이 있는데 생각보다 많이 관심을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조금 더 어떤 부분을 설명을 드리는 게 나을지 싶어가지고 며칠간 고민하다가, 물론 그 뒤에 다른 공략 영상들도 많아요. 화염 검사, 뭐 번개 검사, 찌르기 검사 등 다른 유튜버 분들도 올렸지만 그분들 영상에서 조금 없는, 좀 비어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 부분을 좀 메꿔주고자 해서 이렇게 또 가르치게 되었습니다. 일단 제 아이템 상태는 그때랑 많이 달라졌습니다. 선화비공패 맞춰놨고요. 수월 신공패 태양베기로 장착시켜놨고, 무기는 악녀검 그대로고, 귀걸이는 이런 식으로 반지, 목걸이, 허리띠, 팔찌, 장갑 이렇게 세팅해놨고요. 영혼석 같은 경우는 요마왕의 영혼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스킬은 다른 검사들이랑 크게 차이는 없을 거예요. 전 나중에 찌르기 쪽을 천지가르기로 바꾸려고 10 정도 추가해줬고요. 스킬 포인트가 남으니까 일단 적풍에 주긴 했는데 이거는 뭐 개인이 알아서 판단해서 찍으셔도 됩니다. 천지가르기로 가려고 하는 이유는 데미지가 생각보다 세요. 만약에 내가 법령 효과를 못 받아가지고 화룡연참을 못 때린 경우가 분명 발생해요. 그때 그 데미지를 조금이라도 메꾸려고 활용하는 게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싶어서 천지 가르기를 채용하려고 합니다. 태양베기 같은 경우는 번검, 화검 가릴 필요 없이 두 소송 다 사용하고 있고요. 물론 지금 또 다른 검사가 있죠. 형만의 검사. 형만의 검사 쪽은 이쪽을 쓸 건데 아마 우리들은 역을 쓰진 않을 거니까 여긴 설명 안 할게요. 태양베기에는 법령 효과가 6초간 지속되고요. 왜 번검들도 이거 사용하냐면 3초 정도 차이 난다고 했어요, 지난번 영상에서도. 근데 여기는 명주실 3초간 6내력 회복이에요. 근데 저 6내력 회복이 생각보다 좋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내룡베기 대신 태양베기를 번검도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뭐 돌진이나 습격 쪽은 뭐 내력 회복 이런 쪽을 찍으셔야 될 것 같고요. 내력이 진짜 말이잖아요, 지금 우리들은. 하단베기 같은 경우는 개인 취향 차이입니다. 여기도 합격기 쓰고 싶다 그럼 하단베기, 아니면 내 거 내력이나 뭐 다른 것 쪽을 조금 쓰고 싶다 하면 돼지가르기, 그리고 비례검, 비례검보다는 이제 비연검 쪽인데 여기도 개인의 선택 차이입니다. 저는 인던을 다니다 보니까 생각보다 합격기가 빠르게 빠르게 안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서 제가 한 번에 두 개 지원해버리면 조금 더 빠르게 끊어지잖아요, 합격기가. 그래서 저는 비례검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화룡도 뭐 이쪽도 똑같아요. 지금 웬만하면 저는 화룡도를 쓰라고 권장은 해드리고 싶은데, 이거는 뭐 사람마다 플라이 스타일 성향차도 있고, 조금이라도 이제 딜을 더 넣고 싶으면 내명도를 이제 배우셔가지고 내명도 때리고 화룡연참 때리고, 지금 내명 참이라 해가지고 내명도랑 화룡연참에 섞어서 써요. 태양베기 쿨감을 최대한 빠르게 가져가서 태양베기 딜 위주로 하는 그런 검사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 부분은 무조건 화룡도를 써라 라고 말을 하긴 힘들 것 같고, 제가 여기는 본인들이 선택해서 쓰길 바랄게요. 여기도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얘들이 나중에 어떤 식의 패치가 진행이 될지 모르겠지만 기본적으로 한 속성으로 쭉 배우고 가는 게 나아요. 얘네들이 아무리 뭐 자유로운 무공이다 뭐다 이렇게 섞어지게끔 가능하게끔 표현을 해놨지만, 정말 그런 식으로 얘들이 스킬 세팅을 했을 것 같으면 지금 이런 식으로 스킬 구조가 안 나왔어요. 화룡도나 뭐 내명도는 본인이 조금 어떤 플레이 스타일에 중점을 두고 싶다, 나는 태양베기 조금 더 쿨감시켜서 태양베기 딜 위주로 가고 싶다 하면 내명도 섞어 쓰시고, 우리는 그래도 화룡연참을 쭉 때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화룡도 사용하셔도 됩니다. 자, 초열베기 쪽인데 제가 유튜브 영상 보다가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 못 하시는 분들이 좀 있었어요. 번개 검사 쪽도 초열베기 쪽을 채택을 하잖아요. 근데 그 이유가 방천베기 쪽에는 없어요. 뭐가 없냐? 초열베기에는 이제 3초간 방어력 15% 감소가 있는데 방천베기는 그게 없어요. 데미지적으로 뭐 개수가 조금 더 높아지는 그런 건데, 반각 효과 이런 걸 노려서 딜을 조금 더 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초열베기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일섬은 잠가놨어요. 잠가놨는데 나중에 얘를 V키로 바꿔준다 그러면 이제 이 잠금을 풀 겁니다. 저는 이 스킬을 딜적인 부분을 챙겨가려고 사용하는 게 아니라 이동기 부분으로 사용할 것 같아요. 지금 번개 검사분들도 화룡연참을 사용하고 계시죠. 그 이유가 검령 효과 중에 화룡연참 명주시 태양베기나 내룡베기가 재사용 1초 쿨감이 있어요. 내명도도 검령 효과 중에 툭툭 두들기면 태양베기 쿨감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섞어 쓰는 거예요. 오연베기도 취향 차이입니다. 여기도 저는 저항기를 쓰고 싶어서 저항기를 쓰는 것 뿐입니다. 다른 거 찍으셔도 돼요. 어연베는 지금 이게 메타가 조금 바뀌어가지고 비공패 효과를 못 받았을 경우는 얘까지 써서 했었는데, 비공패 효과를 받고 나서부터는 태양베기 딜이 조금 더 많이 빠르게 줄 수 있으면 좋은 거니까 얘를 굳이 써야 되나 싶은 느낌도 있어요. 저는 이제 상황에 따라서 조금 더 가져가는 경우도 있지만 그게 아니라면 얘를 굳이 억지로 쓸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비공패 효과를 안 받으시는 분들은 어연배 쓰셔야 돼요. 비공패 있는 기준으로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겁니다. 나중에 제가 비공패 있고 없고 차이를 비교해 드릴 거예요. 좀 이따가. 어검발산 쪽은 당연히 청검 쪽인데 청검 무공서가 없는 건 아니에요. 가지고는 있는데 지금 허리띠가 제가 2칸짜리밖에 안 써서 회전베기도 저는 상태 이상 저항기로 가져갔고, 여기도 개인 취향 차이입니다. 저는 저항기를 조금 더 가져가서 오랫동안 살아남으려고 저는 이런 걸 찍은 거지, 나는 상태 이상 안 가져가도 돼, 그래도 잘 살아, 내력 회복이 더 중요해 하신 분들은 내력 회복을 가져가요. 어깨치기도 개인 취향 차이입니다. 저는 상태 이상 저항기. 아무튼 스킬 찍은 거는 이렇게 했고, 포인트 추가는 뭐 보통 주 딜기에다가 10 준다거나, 저는 화룡연참 10 줬고, 초열베기, 화룡도, 태양베기까지 해가지고 10 줬고, 찌르기도 10 줬습니다. 그러면 제가 굴리는 딜사이클 설명하기 위해서 넘어갈게요. 자, 일단은 제가 굴리는 딜사이클은 간단해요. 영혼석 터트리고, 그 다음에 어검발산, 초열베기, 태양베기 쓰고, 화룡연참 6초간 두들긴 다음에 한 번 더 태양베기의 쿨이 돌아요. 태양베기를 한 번 더 끄어주고 이제 한 12초 정도 두들겼는데, 그때 이제 어검이 접어져요. 한 12초 이상 지나면. 그때 맞춰서 원래는 어연배까지 썼었는데 지금 태양베기 데미지가 세요. 신공패 효과 때문에. 그래서 태양베기를 쓰셔도 되고, 좀 어연배가 아깝다 싶으면 그냥 어연배 쓰셔도 되는데, 상황이 계속 태양베기 맞춰서 쓸 수 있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연배도 이제 적절하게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목각 기준이에요, 이거 때리는 거. 지금 비공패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태양베기가 쿨이 도는 거지, 비공패 없으면 이렇게까지 쿨 안 돕니다. 그리고 NC 직원분들이 저거 어검도 쿨 타임 좀 보이게끔 해줬으면 좋겠어요. 안 보여. 몇 초 남았는지 안 보여. 한 이러면 1분 돈 것 같거든요. 그러면 이제 다시 또 분노 폭발, 어검, 초열베기, 또 태양베기 이렇게 그으시면 돼요. 지금 검사가 많이 약하긴 해요. 그래가지고 우리들은 그냥 태양베기 긋고 화룡연참으로 꾹 눌러서 화룡연참 이렇게 당기시면 돼요. 만약에 우리가 태양베기를 못 그었다, 못 맞췄다, 그럴 때는 이러면 이제 또 이렇게 풀리잖아요. 그럼 이게 태양베기가 다 돌기 전에 평타를 두들긴다던가 아니면 이렇게 내력 조금 채우고 이렇게 발도술을 할 수밖에 없어요. 검사 쪽은 비공패가 있고 없고 차이가 되게 심해요. 지금 천하 비공패 끼고 있으니까 1초 쿨감 되고 또 화룡점 때렸을 때 해가지고 2초 쿨감 효과를 노릴 수 있잖아요. 진짜 제가 역체감 지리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자, 부캐로 들어왔고요. 제 부캐 스펙은 부패는 아직 말령 8세트 다 못했고요. 비공패 없고 신공패만 있습니다. 사막 신공패. 뭐 악세는 다 본캐에서 먹었던 것들 보내줬던 거고요. 그리고 비공패 없었을 때 얼마나 심각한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멀면 돌진, 어검, 효열, 태양 이렇게 들어가는데, 자, 안 돕니다. 태양베기 쿨 안 돌아요. 그러니까 이때 어연배 한 번 더 써요. 그 내력이 모자랄 거기 때문에 어연 끝나기 시점 때 회청령 켜주고, 근데 못 켰어. 그냥 어쩔 수 없어. 그럼 이때 그냥 태양베기 한 번 더 끄어. 자, 시간 빕니다. 만약에 화룡도를 배웠다면 계속 쿨감이 되겠지만 저는 아쉽게도 지금 아직 부캐는 최상급 무공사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리사이클이 원활하게 안 굴러갑니다. 화염 검사 쪽은 무조건 비공패가 필수입니다. 신공패는 솔직히 있어도 좋고 없어도 괜찮아요. 하지만 조금 더 딜을 가져간다 싶을 때는 신공패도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근데 조금 더 그 체감이 큰 거는 비공패 쪽이 체감이 크기 때문에 신공패는 조금 덜 비중을 약하게 얘기했지만 그래도 신공패는 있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화염 검사 시점 마무리할 거고요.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지는 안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설명할 수 있는 부분에서 조금 더 보충 설명이 이루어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다들 감사합니다. 안녕.